반응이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는 낚시방포인트. 낚시브이로거 낚시포인트입니다. 낚시방포인트 그 세 번째 이야기, 바로 전라남도 고흥입니다. 고흥은 어디를 가도 좋은 낚시 포인트가 많아서 어디를 가게 될지 엄청 궁금하네요. 그리고 이번 고흥도 여러 사건 사고 재밌는 이야기와 추억이 있었는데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와, 날씨 봐라 이거. 와,
우리의 미래처럼 어두컴컴한 문어도 이렇게 안 보일 거야.
망한 것 같다.
망했어. 바람도 칠, 팔이야.
아, 도착이 열한 시인데 낚시방이 문을 열었을까? 열 시 이십 분이고 지금 고흥에 도착했고, 여기 지금 고흥 우주휴게소, 일단 휴게소 가서 화장실 가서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낚시 좀 있네.
음, 낚시 있네. 여기로 가자.
낚시 좀 있네.
어, 문 열었어.
휴게소에 붙어있는 낚시방인데 문도 열려있고 바로 옆에 화장실도 있음. 찌낚시용 크릴새우도 있는 걸 보아 많은 조사님들이 오시는 곳인가 봅니다. 여러 채비들도 많았었고 부족한 물품들을 구매하기도 좋은 낚시방 같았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홍게지렁이와 감성돔용 바늘을 구매해야 합니다. 일단 바늘 찾았고 홍게지렁이도 구매했습니다. 백 그램당 만 삼천 원. 으, 역시 비싼 홍게지렁이.
여기 이제 사장님이 포인트를 모르셔서 근처에 낚시방 찾아보고 문 닫아 있으면 현지인분들한테 여쭤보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문 닫았어 지금. <laughs>
낚시방들이 전멸인데 <laughs> 망했네 이거.
큰일 났네.
어떻게 해야 되냐?
현지인한테 물어봐야 돼.
와, 진짜 문 닫아놨다. 문 연 데가 없어요. 큰일 났다. 열한 시니까 닫았네.
녹동은 닫았는구나. 군산이랑 다르네.
여기 워킹 포인트 이쪽에 낚시하는 분들 꽤 많거든? 거기 가서 한번 물어보자. 현지인한테라도 물어봐야지. 물어봐야지 뭐. 일단 물어봅시다 가서.
오케이.
항상 이 녹동항 근처가 선상낚시 올 때면 워킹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서 오늘은 조금 계획을 틀어서 현지인 포인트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조금 걸어 올라가다가 조사님들 일행을 마주치게 되는데 이분들께 정보를 듣기로 합니다. 이미 낚시를 끝내고 정리 중이셨고요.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조과가 좋지 못하시다고. 그런데 알고 보니 이분도 유튜버시더라고요. 채널 이름은 녹동항에서 주로 라이브를 하시는 아빠티비라는 채널을 운영 중이신 유튜버.
여기 영상에 넣어도 되죠? 말씀하시는 거.
네, 상관은 없어요.
예.
뭐 다 아시는 포인트니까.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금진항이잖아요.
예.
여기 앞에서 이렇게 치시면은 여기가 민어랑 보빠리.
예.
지금 감성돔은 여기 방파제에서 나와요.
아, 여기요?
음, 이쪽에서 요 앞으로 치셔야 돼요.
음.
수초, 돌, 파, 어, 그리고 뻘 이렇게 다 돼 있거든요.
어.
이쪽.
뽕돌은 몇 호 정도 쓰면 될까요? 그러면 거기는?
여기가 물이 이렇게 도는 자리예요.
예. 아, 도는 자리라서.
예, 도는 자리라서 보통 한 이십오에서 삼십 호 정도.
음. 삼십 호.
예.
어.
여기는 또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거든요.
예.
그리고 옆에 이쪽은 조금 이렇게 옹벽으로 살짝 돼 있고요.
음.
여기서 찌낚도 많이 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음.
예, 감성돔 찌낚.
바람이 좀 변수네, 진짜.
예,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지금 삼
음.
정말 좋은 정보를 얻고 가네요. 감사합니다, 아빠티비님.
열한 시 십사 분이고 여기 현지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 만나서 정보를 괜찮게 얻어서 금진항인가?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 예정입니다.
차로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더군요. 금진항에 도착했는데 입구 쪽 포인트에서 한 조사님 일행이 바로 농어를 잡아 올리심. 새벽임에도 많은 분들이 계셨고 저희는 중앙 방파제 부근 빠지 쪽에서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어민분들이 오셔서 어업 준비를 하시거나 하시면 바로 다른 곳으로 이동할 예정. 이번에 워킹 낚시 간다고 피싱템에서 보내주신 채비들인데 잘 사용했습니다. 원투 전용 뽕돌이 들어있는 원투 채비, 낚시할 때 쓸 일회용 장갑, 이거 대박 좋음. 축광기도 쓸만했는데 어둡게 닫아놓을 케이스가 필요할 듯. 축광 잘 되는군요. 채비는 원투대를 수리본에서 일반 스피닝대로 원투 채비를 하고 홍게지렁이를 감성돔 바늘에 끼우고 최대한 멀리 던져서 고기를 유인하기로.
두 시 이십 분에서 세 시 이십 분에 물돌이하고 만조가 여덟 시.
주변에 풀치도 나와서 풀치 낚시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러다가 큰 입질이 왔는데 히트!
뭐지?
참조기가 씨알이 아주 좋은 게 나왔습니다.
두 시 삼십사 분. 와, 물돌이 시작되자마자 잡네.
근데 얘는 아무것도 없잖아.
백 수조기 이런 건가?
어우, 야, 뭐야 이거?
오, 야, 뭐야.
야, 너무 작다. 놔줘야 되겠다.
에이, 이건 놔줘야겠다.
뱀인데?
지금 세 시 이십칠 분인데 근데 바람이 지금 엄청 세져서.
몰랐는데 문어 통발을 놓는 걸 보니 문어도 가능한 포인트 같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빠 왔다. 뱀장어.
헤헤, 장어.
출출하니 간식 꼭 챙겨와야 할 듯. 서서히 날이 밝아옵니다. 어느새 날은 밝았고 드롭봉 히트!
있어?
소리 들리지?
있어?
소리
진짜 신기한 게 작은 거 기똥차게 잘 잡음. 대충 일곱 시 정도 됐는데 모텔 입시 전까지 낚시할 예정. 장어는 엄청 나오네. 여긴 감성돔만 잡는 분들이 많아서 장어는 그냥 놔주라고들 하시네요. 진짜 어떻게 저렇게 작은 거 잘 잡지. 또 장어. 저기 건너편 뒤쪽에서 찌낚시하면 감생이가 잘 나온다는데 우리 낚싯대로는 불가능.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우측, 좌측에 바로 앞에서 찌낚시하면 감생이 낚을 수 있다고.
꺼내지 않아도 알아요.
야, 되게 실, 실 조그만하게 나오네.
뒤조사님 감생이 계속 잡으시길래 뒤로 이동. 제 참조기도 드려서 양해 없고 옆으로 옮김. 크릴새우 그리고 밑밥을 말아서 가지고 오심. 카고채비로 멀리도 안 던지고 근처로 던지심. 저도 자리 옮기자마자 바로 입질 받았는데,
왔다. 박았다. 아, 박았어. 안 돼.
뭐가, 뭐가 걸려?
아, 박았네, 이거. 그것도 이거.
와, 감성돔 씨알 엄청 좋다.
아이씨. 아샤, 좋아. 이십오 넘는 것 같다.
이십오 넘어, 이거.
옆에도 계속 잡으시고 복어가 있는 곳엔 감생이도 있다.
채. 아, 나이스.
<laughs> 멍청이.
주변 정리 완료했고, 이제 모텔 가서 내일 네 시 반에 녹동항에서 출항합니다. 뿅. 열다섯 시간 낚시 끝. 끄고 하는 거라.
낚시방이 문을 다 닫아서 아빠티비님께 얻은 정보를 토대로 현지인들께 물어물어 생각보다 좋은 영상이 담긴 것 같았습니다. 날씨가 더 추워지면 고기 잡기 힘들어지니 더 수온 떨어지기 전에 달리세요! 주말엔 이렇게 사람 엄청 많아요. 근처에 화장실도 있고 텐트 설치 후 가족끼리 놀러와도 참 좋은 포인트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잡은 어종들은 이렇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낚시는 즐겁다.